자, 사 다시 구 번입니다. 자, 일 번부터 보시면은, 자, x가 어디로 가고 있어?
영이요.
영이고, x가 영으로 갈 때, 어, 일단 대입의 원칙이니까 대입을 해볼게.
네.
자, 대입하시면 얼마?
영.
영. 여기 대입하면?
일 플러스
그렇지. 자, 얘는 영인데, 얘는 자, 일 플러스 a가 되는 거야, 극한이.
네.
자, a를 모르니까 뭐 좀 알 수가 없는데, 자, b로 수렴했지.
네.
오케이? 어. 그러면 이제 일 플러스 a가 둘 중에 하나거든?
네.
얘가 영이거나
네.
아니면은 어떤 영이 아닌 상수이거나. 납득?
네.
오케이. 만약에 분모가 영인데 분자가 영이 아닌 상수면 영분의 뭐 예를 들어 일, 뭐 이런 꼴일 거란 말이야.
네. 네.
수렴하겠어?
아니요.
뭐 수렴하지 않겠지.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절대, 어, 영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야. 따라서 자, A는 자, 얼마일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일.
그렇지. 오케이. 끝. 자, 그럼 이제 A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넣어주면 이제 극한값 어렵지 않게 자, 구할 수 있다. 자, x가 지금 영으로 가기 때문에 자, 분자인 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은 어, 사실상 뭐와 같다?
X.
x와 같다. 자, 사인 삼 엑스 뭐와 같다?
삼 엑스.
그렇지. 삼 엑스와 같다. 그러면 b는 얼마겠다?
D.
삼분의 일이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 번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마찬가지거든. 자, 대입의 원칙입니다.
네.
자, 대입하시면 분자가 얼마?
B요.
어, 정신을 좀 차려볼까?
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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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자요.
어, 여기 어딘지 알겠어? 여기 학원이야. 어, 정신 차리시고.
네.
자, 영 대입하시면, 자, 분자가 얼마?
영이요.
어, 영이죠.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같은 원리로 봐봐. 이 대입했을 때 이제, 일단 대입해볼게. 자, 대입하면 앞에 게 B, 영이니까 b만 남겠지?
네.
이제 b인데, 이 b가 이제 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 아까처럼.
네.
만약에 이제 영이 아니라고 쳐볼게.
네.
그러면 영이 아닌 거분의 영, 뭐 예를 들어 뭐 일분의 영, 자, 값이 얼마 그러면?
영.
영이거든? 그러면 일일 수가 없어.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절대 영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야. 영이란 소리야.
네.
자, 따라서 자, b는 이제 벌써 영이라는 거 이제 나왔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요 식을 자, b에 영 넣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은, 자, 아직 a는 얼마인지 모른다.
자, 이렇게 되겠죠?
네.
오케이. 어. 어, 나, 그, 익숙한 꼴이 있어. 여기 사인 있고요.
네.
여기는, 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가 있습니다. 오케이.
네.
어. 얘 밑에는 뭐가 있어줘야 돼?
어, x제곱.
그렇지. 얘 밑에는 x 제곱이 있어야 돼. 자, 얘 밑에는 뭐가 있어야 돼?
X.
x가 있어야 돼. 근데 지금 똑같은 식으로 나눈 게 아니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얘를 뭘로 나눠줘야 돼?
X.
x로 나누셔야 되는 거야.
네.
어. 근데 이제 얘를 x로 한 번 더, 더 나누면 이거는 이제 수렴하지 않기 때문에 그 나머지 x 하나는 이제 여기다가 짝을 지은 거야, 그치?
네. 네.
어, 어? 그랬더니 얼마고 이게?
음,
약분 돼가지고 얼마고?
A.
a잖아?
네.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자, a로 수렴.
네.
그 다음에 자, 분모의 오른쪽, 자, 얘는 얼마?
일.
어, 그렇지. 일로 수렴. 자, 분자는 뭐로 수렴?
이분의
이분의 일. 자, 그래서 어, 극한은 자, 몇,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그렇지. 이에이분의 일. 어, 그게 일이라는 거야.
네.
어, 자, 해서 a 값은 얼마?
이분의 일.
그렇죠. A 값은 이분의 일. 자, b 값은 아까 영 나왔습니다. 오케이.
네.
자, 이렇게 하시는데, 자, 요 이 번을, 그 이 번을, 자, 빨리 하는 방법으로 또 복습 한번 하고 넘어갈게.
네.
자, 우리 아까 이제 b가 영인 것까지, 어, 나왔다고 치고, 적어 보시면은, 이제 극한을 취해야 되는 식이 이렇게 됐었단 말이야.
네.
어, 자, x는 영으로 가기 때문에, 어, 얘는 이제 사실상 뭐랑 같다?
이분의 일 x제곱.
그렇지. 이분의 일 x제곱과 같다. 얘는 사실상 뭐랑 같다?
X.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 그러면, 자, x가 영으로 간다는 것은, 어, 최저차항과 관련된 거지.
네.
어, 그 얘도 지금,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최저차는 둘 다 이 차식이, 이 차 항이기 때문에, 어, 그냥 계수분의 계수.
네.
오케이? 어, 이제 결론은 아까랑 똑같다.
네.
오케이? 어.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십 번 보겠습니다. 어, 보시면, 자, 직각 삼각형이, 자, 하나 있고요. 자, 직각이 되는 각은 A라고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자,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
육.
어, 자, 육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수선을 내리라고 되어 있는데, 자, 어디에서 어디로 내리는 거야?
A에서 비씨요.
자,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셔서, 자, 이름이, 자, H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되죠? 오케이?
네.
어. 자, 세타는 여기가, 어, 각비가 세타가 되는 거야. 납득? 오케이?
네.
어. 자, 그러면, 어, 지금 이제 삼각형, 우리 에이비에이치는, 자, 무슨 삼각형이다?
직각삼.
그렇지. 얘는 직각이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 비에이치와 그 다음에 이 에이에이치가 전부 다 이제 삼각비로, 삼각함수로 나타내진다라는 거지.
네.
어. 자, 우리 비에이치는 자, 육에다가 자, 뭐를 곱하면
C.
코사인 세타 곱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어. 자, 에이에이치는 자, 육에다가 뭐를 곱하면 그렇지.
사인
사인 세타 곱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어, 됐습니다. 어. 자, 그러면 우리 씨에이치를 좀 결정하셔야 되는데, 왜냐면 일 번에서 씨에이치에 관련된 지금 질문을 했습니다. 어. 자, 근데 우리 씨에이치 이제 충분히 구할 수 있거든. 어. 그 우리 중등 도형에서 소공식이라고 부르는 거 이제 들어본 적 있잖아.
네. 음,
어. 자, 직각 삼각형이 자, 이렇게 이제 엎어져 있을 때, 자, 요변의 길이 A, 이거 B, 자, 요만큼 C, 이만큼 D, 자, 여기 높이 H라고 할게. 오케이? 어. 이제 네 가지씩 있었거든?
네.
자, 짚고 넘어갈게. 자, A 제곱은 뭐였어?
어, C 곱하기 C 플러스 C 플러스 D.
어, C에다가 C 플러스 D. 어. 자, 그 다음에 B의 제곱은 뭐지?
D 곱하기 C 플러스 D.
D에다가 C 플러스 D. 자, 그 다음에 에이비와 자, H에다가 뭐 곱한 게 같았지?
C 플러스.
C 플러스 D. 오케이? 어. 요거는 이제 뭐 넓이, 넓이. 어. 자, 삼각형 넓이는 이제 이렇게 두 개 곱하셔도 되고, 자, 아니면은 자, 얘랑 얘를 곱해도 되니까, 자, 이런 이제 관계식이 나오는 거야. 오케이?
네.
자, 이거 두 개는 이제 닮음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고, 자, 닮음 이용하면은 자, 하나 더 나오죠.
네.
자, H 제곱이 뭐다?
C D.
씨디다. 오케이? 어, 근데 봐봐. 어떤 값의 제곱이 또 다른 두 값의 곱이야.
네.
이런 거 우리 수열에서 어, 본 적 있는 것 같아.
네.
이거 무슨 중항이야, 이거?
등비.
등비중항이지.
어,
맞지? 어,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어, 여기 있는 자, C와 H, D는 등비 수열이라는 거야.
음,
순서가 이거, 이거, 이거 순서대로.
네.
오케이? 어. 자, 그 말은 여기 있는 자, 비에이치, 에이에이치, 그리고 에이치씨 이게 이제 등비 수열이다. 오케이?
네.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되는 거라고.
네.
납득? 오케이? 어. 자, 그럼 봐봐. 얘한테 자, 뭘 곱했을 때 얘가 되겠어? 우리 코사인에다가 뭘 곱해야 사인 되는 거야? 코사인분의 사인 아니가?
탄젠트.
그렇지, 탄젠트지. 어, 자, 봐봐. 코사인 세타에다가 탄젠트 세타 곱하시면 사인 세타 되는 거거든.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가 탄젠트 세타 곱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탄젠트 세타가 자, 공비가 되는 거예요.
네.
공비. 오케이?
네.
어, 자, 그래서 어, 이 세 번째 항은 이제 두 번째 항에다가 탄젠트 세타 곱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씨에이치라는 것은 어, 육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하시고 거기에 이제 탄젠트 세타까지 자, 곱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납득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극한식이 있는데, 자, 어, 자, 세타 제곱분의 자, 씨에이치 대신에 요거 써주시면 돼.
네.
납득합니까? 오케이? 어. 자, 육에다가 사인 세타 곱하시고, 자, 탄젠트 세타도 곱하는 건데, 어, 사인 세타는 밑에 뭐가 필요해?
네.
세타 필요해, 그지?
네.
몇 개 필요해?
한 개.
한 개 필요해. 탄젠트 마찬가지거든?
네.
근데 제곱이니까, 아, 하나는 사인에 나머지 하나는 탄젠트에 붙여주면 되겠네. 납득?
네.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어, 세타분의 사인 세타, 극한 얼마?
일이요.
어, 얼마?
일이요.
오케이. 일 번의 답 얼마?
육.
육이겠지. 어, 요렇게. 자, 정리하시면 되고. 자, 이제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번도. 자, 에이씨 길이. 자, 에이씨 길이 한번 얘기해 볼게. 에이씨. 자, 할 수 있다. 쫄지 말고. 봐봐. 이 길이 얘기하시라고.
네.
자, 여기가 뭐다? 세타다. 오케이? 어. 육을 알고 있잖아.
네.
자, 세타 입장에서 육을, 자, 빗변이야, 밑변이야, 높이야?
입변.
밑변이지.
네.
왜냐면은 여기가 직각이잖아, 그지?
네.
밑변이거든. 얘는 세타 입장에서 뭐다?
삼.
높이거든. 그러면 이제 밑변과 높이 무슨 텐트?
탄젠트.
탄젠트거든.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 에이씨는 자, 육 곱하기 탄젠트 세타 맞습니까?
예.
오케이. 어, 그래서 에이씨는 자, 육 곱하기 탄젠트 세타고, 자, 이때 자, 에이에이치도 있거든. 자, 에이에이치는 아까 구해놨었어. 자, 육 사인 세타입니다.
네.
어. 자, 그래서 이제 탄젠트에서 사인 세타 빼시면 된다. 오케이? 어. 자, 적어볼게. 어, 자, 둘 다 육이 있으니까 육으로 묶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육에다가 탄젠트 세타에서 사인 세타를 자, 빼시고 이것을 어, 세타 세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자, 여기까지 괜찮죠?
예.
오케이. 자, 탄젠트 밑에 뭐 있어야 돼?
어, 세타.
세타지.
네.
사인 밑에 뭐 있어야 돼?
세타.
세타지. 봐봐. 틀린 풀이를 해드릴 거야. 어, 이러면 이제 조지는 거야. 자, 여기서, 여기 써볼게.
자, 탄젠트 밑에 세타, 사인 밑에 세타. 그러면은 세타 제곱분의 일이 이제 곱해지겠죠? 납득하겠어? 자, 여기 분모의 세타 하나를 어, 각각 이제 취해준다고, 분모로서. 납득합니까?
네.
오케이. 자, 이거 일이고 일이죠? 일 빼기 일 얼마?
네. 영,
영이죠? 자, 세타 영으로 가니까 이거 얼마?
영, 무한.
무한대지? 영분의 일이니까 무한대지?
네.
끄덕끄덕해. 아는 척해. 맞잖아. 아니, 맞잖아. 영분의 일, 영분의 일.
네.
영분의 일, 무한대. 오케이? 어. 자, 해서 이제 영 곱하기 무한대니까 이건 알 수 있다, 없다? 알 수 있냐, 이거를?
어, 모르죠.
알 수 없어. 부정형이야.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올바른 처리가 아니다라는 거야.
네.
납득하겠어? 자, 이제 올바른 처리를 해볼게. 자, 얘는, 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탄젠트에는 뭐가 있다? 탄젠트에는 뭐가 있다?
코사인.
코사인과 사인이 있죠.
네.
자, 탄젠트에는 코사인도 있고요. 분자에 사인도 있습니다. 그 말은 탄젠트에서 사인 세타 빼면은 자, 뭘로 묶을 수 있어? 그렇지, 사인으로 묶을 수 있죠. 오케이? 어. 자, 탄젠트에서 우리 사인 세타를 빼시면은 밑에 쓸게. 어, 사인으로 이렇게 이제 묶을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예.
어, 그러면 탄젠트는 자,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죠.
네.
어, 이제 일이겠지?
네.
오케이? 어, 그래서 이 분자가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라고.
네.
자, 여기다가 지금 여섯 배 하는 거 아닌가, 맞지?
네.
어, 그럼 똑같이 여섯 배 해주시고, 뭐, 괄호할 필요 없네. 어. 됐죠?
네.
자, 여기를 지금 이제 뭘로 나눠? 세타의 세제곱으로 나누는 건데, 자, 잘 보셔야 돼.
네.
봐봐. 코사인의 역수가 뭐지?
아,
시컨트죠.
시컨트, 네.
맞죠? 그래서 시컨트 세타 마이너스 일 맞아?
어, 네.
어, 이거 우리 외운 건데. 자, 얘 밑에는 뭐 있어줘야 돼?
세타 제곱,
세타 제곱. 얘 밑에는 뭐 있어줘야 돼?
세타,
세타 있어야 돼. 오케이? 자, 그래서 앞에, 자, 얘는 일로 수렴. 자, 뒤에, 자, 얘는 어디로 수렴?
이분의
이분의 일. 오케이? 앞에 육까지 해서, 그래서 얼마?
일,
삼이 되는 거라고.
어.
납득합니까? 오케이? 어. 자, 이렇게 자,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야. 자, 정리하겠습니다.